그 무서운 게임을 우리는 과연 어떻게 대하고 있나? 어떻게 과거에 대하고 gamble을 했나라는 것을 한번 돌이켜 보시기 바랍니다. 어, 기술도 공, 중요하고 공부도 중요합니다. 그렇지만 항상 말씀을 드립니다만은 바카라라는 게임은 그렇게 호락호락한 게임도 아닙니다. 정석적인 카지노의 전략의 경영 형태를 공부하고도 정신적인 면을 잃어버리고 흔들린다면 굉장히 안 좋은 상황으로 될 수가 있는 것이 바카라입니다. 그래서 항상 그러죠. 엠비비씨 월드에서 한 번의 실수도 용납을 안 하려 하는 것이 바카라라는 게임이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한 번의 실수도 용납을 안 하고 그들의 전략에 gambler들을 상대로 이길 수 있는 수많은 전략을 알고 난다 할지라도 실수를 용납하지 않는 게임이기 때문에 실수를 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예요. 또 실수를 할 분위기와 형, 현실도 아닌데 실수를 합니다. 잘 되고 있는데도 뭐 욕심이 배 밖에 나왔다 그러죠. 그 욕심이 배 밖에 나온 것으로 과거의 형태로 다시 돌아가는 gambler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자, 이 시기에 중요한 것은 이 과정을, 이 두 과정을 될 수 있으면 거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경제적인 부분만이 아니고 최악의 상황까지의 많은 것을 잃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이 부분을 거치지 않고 어, 막말로 이 부분을 거치시고 공부를 했어요. 안 됐을 때는 바카라를 포기할 수 있는 사람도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부분 거치고 이 부분 거치고 이 부분 거치면 아닌 줄 알면서도 포기할 수 있는 gambler가 될 수가 없습니다. 최고의 공부를 하고 최고의 공부를 실행을 했는데도 몇 번 실행을 했는데도 한 번은 패할 수 있겠죠. 한 세네 번 실행을 했는데도 거기서 무언가를 얻지 못한다면 자기의 인생이 망가지지 않으려면 끊어야 되는 것이 정석이겠죠. 또 거기서 공부한 효과를 만들어진다면 그 효과의 형태를 그대로 지켜나가는 그런 gambler가 되셔야 됩니다. 어, 진금액은 백인데 내가 지금 갖고 있는 거는 영 점 오밖에 없어요. 영 점 오도 어렵게 만듭니다. 그것이 게임 시드죠. 거의 다 그런 현실을 맞이하는 이유는 바로 이 거쳐야 되지 않을 중기, 그리고 자기 자신을 어, 초반에는 과대평가해서 실수를 하겠지만 중기와 남의 것을 곁눈질하는 이 시기, 이 두 개의 시기를 거쳤기 때문에 그런 형국의 현실이 만들어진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